안녕하세요. 저는 CJ제일제당 식품연구소 최소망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식품연구원의 직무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연구원으로서 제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저의 성장 스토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트에 가서 보시면 CJ제일제당 제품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잖아요. 과연 제가 담당하는 제품이 무엇일까요? 자, 힌트를 몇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1996년 출시, 1초에 23개씩 판매되고 있고 24년 기준 누적 판매량이 60억 개, 관련 특허 100여 개. 아시겠나요? 햇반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마 햇반 모두 드셔보셨을 테고 혹시 안 드셔보신 분 있으세요? 아무도 없으시죠? 집에 밥솥은 없어도 햇반은 다 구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햇반은 1996년도에 처음 출시가 돼서 올해로 29년이 된 제품입니다. 앉아 계신 분들 다 햇반보다 어린 것 같습니다. 제가 밖에 나가서 직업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아, 저 햇반 연구원입니다 라고 하면 다들 하시는 말씀이 햇반 그냥 가만히 냅둬도 잘 팔리지 않아요? 연구 개발할 게 있어요? 라고들 하시는데 분명 여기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햇반 연구원으로서 햇반 연구의 A부터 Z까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뭐 가을, 뭐 쌀, 뭐 수확, 뭐 추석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저는 벼를 보고 있으면 제 자식 같은 생각이 듭니다. 보통 벼 농사를 3월부터 시작을 합니다. 3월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10월에 벼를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기회는 1년에 단 한 번뿐이라는 거죠. 햇반의 주 원료가 쌀이기 때문에 쌀의 품질이 곧 햇반의 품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내년에 꽃길을 걸을지 가시밭길을 걸을지는 올해 쌀 농사가 얼마나 잘 되느냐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희가 쌀이 수확이 되는 10월이 되면 햇반 연구원들이 가장 바쁜 시기를 보냅니다. 저희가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품종의 쌀들이 이제 연구소를 들어오게 되는데요. 저희가 매년 한 30종 이상의 쌀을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쌀이 연구소에 입고가 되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로 안전성입니다. 저희는 미생물과 화학 안전성 두 가지 측면에서 안전성을 검증을 하고 있고요. 쌀을 햇반으로 지어서 정말 블라인드로 관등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분석을 진행을 하는데 거의 30개 이상의 항목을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철저한 분석을 다 통과한 고품질의 원료만을 사용을 하고 있고 1년 동안 저온 보관하면서 햇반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햇반 용기입니다. 여러분 햇반 용기를 보면서 별로 특별한 생각을 못 하셨겠지만 저희 연구소에는 패키징을 연구 개발하는 조직이 따로 있을 정도로 제품의 내용물뿐만 아니라 내용물을 담고 있는 패키징에도 굉장히 많은 기술이 담겨져 있습니다. 햇반을 뜯으실 때 그 필름이 한 겹으로 보이시지만 다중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외부로부터 산소를 차단하는 산소 차단층과 그리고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제품을 보호할 수 있는 강도 보강층과 같이 다양한 역할을 하는 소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햇반 용기를 보면 외부에 그 20개의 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는 이제 외부로부터의 충격에 쉽게 변형되지 않게 하기 위한 디자인이고 아래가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밥을 적게 넣으려고 한 디자인이 아닙니다. 저희가 전자레인지 조리를 할 때 마이크로파가 바닥까지 잘 침투될 수 있도록 설계한 디자인입니다. 햇반 용기 하나에도 굉장히 많은 기술이 들어가 있죠. 이제 쌀과 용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 햇반 만드는 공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햇반 만드는 공정은 집에서 밥을 짓는 공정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지금 여기 공기에도 제 손에도 여러분들의 손에도 미생물이 있듯이 쌀에도 당연히 미생물이 있습니다. 네, 쌀을 잘 세척하고 물에 불린 다음 용기에 담아서 고온 고압의 스팀으로 미생물을 완벽히 제어를 해줍니다. 무균실에서 햇반을 포장함으로써 저희가 방부제나 첨가제 없이도 오랫동안 햇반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햇반이 출시된 지 29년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 햇반의 공정에도 굉장히 많은 진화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들이 내용물만 바꾸고 다 동일하게 생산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닙니다. 제품의 특성에 맞게 생산 라인, 즉 제조 공정이 다 다른데요. 저는 오늘 솥반의 개발 스토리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백미나 잡곡 이외에도 다양한 고형물을 밥에 적용을 하고 싶었는데 기존의 살균 공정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살균 공정이 쌀을 살균하기에는 충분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버섯, 밤, 고기, 전복 같은 큰 고형물을 살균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입사했을 때 저희 팀에서 이미 한 2년 정도 새로운 살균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계셨고 연구 끝에 진공가압 살균이라는 새로운 살균 기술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도입한 진공가압 살균의 경우 열 처리를 하기 전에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에어 포켓을 모두 없애준 다음 그 다음 열 처리를 진행하기 때문에 열 전달 효율을 확 끌어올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기술을 도입을 하면서 저희는 앞에 보여드린 것과 같은 다양한 고형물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꿀약밥, 전복 내장밥과 같은 다양한 속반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몇 가지 키워드들을 나열을 해봤습니다. 햇반은 과학이다 라는 말에 공감이 되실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접하시는 제일제당의 모든 제품들이 연구원들의 철저한 원료 screening부터 해서 품질 관리, 그리고 혁신적인 패키징과 공정 개발까지 다양한 R&D 활동이 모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연구원으로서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 저의 개인적인 성장 스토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어느덧 입사한 지 7년 차가 되었는데요. 사실 저도 햇반팀에 처음 배치를 받았을 때 이렇게 할 일이 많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개발의 스코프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제가 신입사원 때 드는 생각이 제가 아무리 연구소 파일럿으로 제품을 개발을 한다고 해도 결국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는 그 제품은 현장에서 생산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대한 이해 없이는 그 제품을 개발하는 데도 좀 어려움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햇반 전문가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특히 생산에는 햇반 외길 인생, 30년간 햇반 생산만 담당하신 베테랑분이 계시는데요. 저희는 그분을 생산 테크 마스터라고 부릅니다. 저는 신입사원 때 부산 공장으로 출장을 굉장히 많이 갔는데 저는 항상 그래서 테크 마스터님 뒤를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계속 질문을 하고 귀찮아하실 정도로 질문을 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테크 마스터님과 함께 일본으로 설비를 검수하러 간 적이 있는데요. 저는 항상 공장에 갔을 때 생산을 하고 있는 그리고 가동 중인 설비만 보다가 처음으로 다 분해되어 있는 설비를 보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설비의 구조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실제로 생산 시의 트러블을 좀 줄이거나 없앨 수 있는 설비의 좀 개선 방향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입사원 한 2년 정도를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신입사원 때 좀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신입사원에게 다양한 프로젝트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제가 2년 차일 때 미국에 장립종밥을 출시하는 과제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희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길이가 짧고 찰기가 있는 단립종을 먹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단립종의 소비량은 한 10%에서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는 단립종에 대해서는 당연히 햇반을 연구하면서 다양한 데이터들도 있고 연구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지만 장립종 쌀에 대한 지식은 정말 전무했어요. 그래서 쌀부터 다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베트남, 태국, 인도, 파키스탄까지 전 세계에 있는 쌀들을 모았고요. 정말 많은 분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분석을 마쳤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관능평가예요. 사실 저도 여행 가서나 장립종 밥을 먹어봤지 제가 언제 또 장립종 밥을 먹어봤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관능평가를 하면서 아, 내가 맛있다고 느끼는 게 과연 미국 타겟의 소비자들도 맛있다고 느낄까? 라는 의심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개발하는 제품에 골드 스탠다드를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5성급 호텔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5성급 호텔의 레스토랑에서 장립종 밥을 엄청 많이 시식을 했고요. 그리고 또 그 외국인 셰프님들과 컨택을 해서 장립종 쌀과 장립종 밥에 대해서 많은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 또 제가 만든 제품을 좀 시식을 요청드리면서 피드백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신제품 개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연구원의 주요 업무 중 하나가 바로 신제품을 개발을 해서 출시까지 하는 겁니다. 제가 입사를 하고 신입사원 때 좀 저탄수화물 트렌드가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그때 백미보다 잡곡밥의 성장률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났고 저희가 그래서 모든 연구원들이 잡곡밥의 개발에 몰두를 하고 있었을 때예요. 근데 동시에 잡곡밥의 다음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했습니다. 회사에서 신사업 공모전이 떴었는데요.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100일 동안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검증을 해서 사업 타당성을 확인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을 좀 하다가 아, 외국에서는 뭐 렌틸콩, 퀴노아, 병아리콩 이런 걸 샐러드처럼 먹기도 하고 또 그때 우리나라의 샐러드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때였어요. 그래서 샐러드에 토핑으로 뭐 현미도 넣어서 먹고 귀리, 보리 먹고 이렇게 다양한 곡물 토핑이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익숙해질 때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햇반은 탄수화물이다 라는 이미지를 좀 탈피하고자 그레인 샐러드라는 아이디어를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사업 제안서를 제출하고 나서 저는 미국 연구소에 파일럿을 구축하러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때가 코로나 시국이어서 제가 뭐 몇 주도 안 가는 출장인데 대사관에 가서 막 인터뷰까지 하고 정말 힘들게 출장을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격리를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1차로 제출한 그 사업 제안서가 통과가 됐으니 PT를 준비를 해라. 그래서 제가 옳았구나. 내가 얼마나 힘들게 출장을 왔는데 여기서 내가 시장 조사를 끝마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업무를 마치면 항상 마트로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 뭐 월마트, 타겟, 홀푸드 마켓 등 마트라 마트를 정말 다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마트도 다 돌아다니고 샐러드, 핫한 샐러드 가게들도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해서 저는 또 설문지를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만나는 미국에 있는 연구원들뿐만 아니라 뭐 호텔 직원들, 그리고 마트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 우버 기사님, 만나는 사람들마다 족족 붙잡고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설문지를 좀 받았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다듬고 다듬어서 PT를 준비했고 저의 아이디어가 1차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3년차 연구원이었는데요. 저보다 연차가 높으신 마케터 그리고 영업사원분과 함께 팀을 꾸려서 100일 동안 저의 아이디어를 validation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서 health and wellness에 관심이 높은 소비자들과 직접적으로 계속 소통을 했고, 그리고 저희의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tool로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소비자들을 대면으로 직접 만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컨셉을 계속 develop했고, 저희가 그때 개발하고 있던 proto의 시식을 좀 요청드리면서 배합에 대한 피드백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100일 동안 그 새로운 브랜드의 이름으로 실제로 활동을 했고, 그리고 CJ제일제당이라는 이름 밖에서 오직 컨셉과 제품력으로 저희 아이디어가 성공 가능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100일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고요. 100일 동안 사업 타당성을 검증을 했고 최종 PT에 통과를 해서 최종 사업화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업화 승인 이후에 저는 햇반 연구원으로 돌아가서 검증했던 컨셉에 대해서 좀 더 develop하고 상품화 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단종이 되었지만 그레인볼이라는 두 개의 제품을 출시를 하였고요. 이 제품 출시를 시작으로 해서 햇반은 탄수화물이다 라는 좀 기존의 틀을 벗어난 health and wellness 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하면서 저희의 카테고리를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트렌드를 제품에 담아내는 것은 물론이고 소비자들에게 value를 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결국 저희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출시한다고 해도 경쟁사가 금방 따라오고 그리고 저희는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식품연구원들은 항상 저희 식품 업계의 메가 트렌드에 집중을 해야 하고 경쟁사가 따라올 수 없는 차별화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only one 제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우왕좌왕 정신없었던 신입 연구원에서 어느덧 7년 차가 되었는데요. 사실 지금도 우왕좌왕 정신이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팀에서 중간 정도 연차예요. 그래서 제가 중간 관리자로서 햇반의 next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햇반이 매출도 크고 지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저희가 전체 밥 시장 규모에 비해서는 가공밥 시장 규모가 아직 현저히 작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의 그 카테고리와 저희의 시장을 어떻게 하면 계속 넓혀나갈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CJ제일제당 블로썸파크 연구소입니다. 드라마에도 몇 번 나왔을 정도로 정말 멋있습니다. 본사나 사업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출장을 오시면 정말 부러워하세요.
이렇게 연구 시설이나 환경은 물론이고 저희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방면에서 본인이 성장을 할 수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로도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CJ제일제당에서 펼치세요. 마지막으로 저에게 How ONLYONES Make Only One이란 초격차를 만드는 자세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지금까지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최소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